긍정 상황 시 충동성, 행복한 브레인, 긍정 상황에서의 충동성, 보상의 그림자. 일. 정의, 긍정 감정 속에서 나타나는 충동성. 우리는 흔히 충동성을 부정적인 상황과 연결짓기 쉽지만 실제로는 긍정적인 감정 상태에서도 충동성이 강하게 발현됩니다. 기쁨, 흥분, 만족감 등 쾌락 중심 정서가 활성화될 때 사람들은 현재의 기분을 유지하거나 증폭시키기 위해 즉각적인 행동을 선택하고자 하는 욕구를 느낍니다. 즉, 긍정 감정이 클수록 기다리지 못하고 지금 바로 행동하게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 뇌과학적 배경, 도파민 보상 회로의 작동. 긍정적인 상황에서 충동성이 높아지는 배경에는 도파민 중심의 보상 회로가 작동하는 뇌과학적 메커니즘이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핵심 구조는 측좌핵과 복측피개 영역, 그리고 전전두엽입니다. 먼저 측좌핵은 중뇌의 보상 중추 중 하나로 도파민 수용체가 밀집되어 있으며 즐거움과 보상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 부위가 활성화되면 사람은 즉각적인 보상을 기대하며 더 큰 자극을 추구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복측피개 영역은 측좌핵에 도파민을 공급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구조로 기대감이 높거나 보상이 예측될 때 강하게 활성화되며 도파민을 분비합니다. 이 도파민은 다시 측좌핵과 전전두엽으로 전달되어 행동을 강화하거나 의사결정을 유도하게 됩니다. 한편 전전두엽은 계획 수립과 자제력, 판단 등을 담당하는 고차원적인 조절 영역입니다. 하지만 긍정 정서가 매우 높아져서 도파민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이 전전두엽의 억제 기능이 상대적으로 약화됩니다. 그 결과 지금 당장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라는 내적 욕구가 강화되며 충동성이 증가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즉, 도파민 시스템의 활성화는 긍정적인 정서 속에서의 충동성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특히 보상에 대한 민감성과 현재의 기분을 지속하고자 하는 욕구가 결합될 때 충동적 행동이 강화됩니다. 삼. 대표 심리학 이론으로 보는 메커니즘, 그레이의 행동 활성화 시스템. 긍정적인 보상 자극이 주어지면 비에스가 활성화되어 행동을 유도, 비에스 민감성이 높은 사람일수록 쾌락에 의해 쉽게 유혹됨 충동성 증가. 서클만의 자극 추구 성향 이론. 일부 개인은 긍정적인 자극을 더욱 강렬하게 추구함. 흥미로운 활동에 노출되면 충동적으로 과도하게 탐닉할 위험이 있음. Hot System Iron. 긍정적 자극이 클수록 뜨거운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즉시 반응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해짐. 이때 차가운 시스템은 잠시 기능을 잃음. 사. 사례 및 실생활 행동. 긍정적인 정서 상태에서는 다양한 일상 장면에서 충동성이 자연스럽게 발현됩니다. 예를 들어 학생이 시험을 마친 후 해방감과 기쁨을 느끼는 상황에서는 자기 통제보다는 즉각적인 만족감을 추구하게 되기 쉽습니다. 이로 인해 밤새 유튜브나 넷플릭스 시청, 친구와 무계획적인 외출 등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성인의 경우 월급이 들어온 날 혹은 좋은 성과를 달성한 직후와 같이 긍정적인 보상을 경험할 때 기분이 좋아져 평소보다 느슨한 소비 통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계획에 없던 충동구매나 고가의 제품을 즉시 결제하는 행동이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사회적 관계나 자아존중감이 고양된 상태에서는 에스엔에스에 과도하게 자랑하거나 과시적인 내용을 올리는 행동도 충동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역시 긍정 정서가 주는 흥분감과 자기 가치 상승의 결합으로 즉각적인 외부 반응을 얻고자 하는